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동력장이 있어야 돼. 어이, 귀찮아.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스캐너 탐색 결과 적 저그를 발견했다.
시스템 온라인. 이 소식을 몰고 모든 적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왕 저글링이에요.
아, 일이 없어 이 소식에는 어렵겠습니다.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듣고 있습니다. 나는 최고의 친구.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이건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번 명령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곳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그건 분명 딱 찾아줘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진부를 목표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명령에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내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모두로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무슨 일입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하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 확인. 명령에 따르.
어허, 은밀한 친구군요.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니요, 명령을 수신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교전을 당하고 있어. APM을 올릴 시간.
명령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도와줘. APM을 올릴 시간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공격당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전사들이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